일반 공급에 대해서 알아보면서 1순위 요건에 대해서 미리 알아보면 나중에 생애 최초 특별공급을 이해할 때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부동산 투자와 사업으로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두지입니다. 여러분, 좀 있으면 대선인데요. 뉴스를 보다 보면 부동산 공약으로 이 후보는 이러이러한 정책을 내놨다, 저 후보는 주택 공급 문제를 이러한 방법으로 살리겠다, 뭐 이런 이야기들 많이 들어보셨죠? 그런데 모든 후보들이 공통적으로 이야기하는 건 바로 주택 공급을 늘리겠다는 것입니다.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 공공택지에 민간 분양을 하겠다느니, 공공분양 물량을 확보하겠다느니, 또는 특별공급을 늘리겠다느니, 이런 여러 가지 어려운 말들이 많이 나오는데요. 물론 부동산에 평소에 관심 있던 분들이야 아주 기초적인 정보겠지만, 그런데 우리 두지이즈프리 채널은 불인이들에게도 도움을 주겠다는 채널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2030 세대가 내 집 마련의 꿈을 실현시킬 수 있는 가능성이 상대적으로 높은 특별 공급에 대한 영상을 시리즈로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그런데 그 전에 우리 2030 세대가 왜 특별 공급을 노려야 하는지, 아니 그 전에 기초부터 시작해서 주택 공급이라는 게 뭔지, 우리나라에서 주택 공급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아마 뉴스에서 공공임대, 민간임대, 공공분양, 아파트 청약 이런 단어들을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렇게 아파트를 분양하거나 임대하는 것을 전부 통틀어서 주택 공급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여러 기사들을 보면은 알 수 있듯이 뭔가 정책적인 스멜이 강한 단어입니다. 우리 PD님 같은 경우 주택을 공급한다라고 하면 뭔가 군대에서 말하는 식량 공급, 물자 공급 이런 것처럼 뭔가 공짜로 제공되는 듯한 느낌이 든다고 하는데요. 근데 그런 거는 이제 북한에서 시행하는 국가 배급 시스템 같은 개념이고, 우리나라에서 주택 공급이란 말은 주택을 분양하거나 임대한다는 말을 뜻합니다. 저희 채널에서 지난번에 업로드한 임대주택 컨텐츠들을 보면은 공공임대와 민간임대가 이렇게 구분되어 있다는 것을 보셨을 텐데요. 분양도 똑같습니다. 공공분양이 있고 민간분양이 있어요. 이거는 공급 주체에 따라 나뉘는 겁니다. 국가나 지자체, LH 등 국가기관이 직접 건설하는 주택을 국민주택이라고 하는 거고요. 이걸 분양하면 공공분양이라고 합니다. 민간분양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래미안, 푸르지오, 힐스테이트 등 민간 건설사들이 짓는 민영주택을 분양하는 것을 말해요. 또한 역세권 청년주택의 민간임대 컨텐츠를 보면은 일반 공급, 특별공급으로 나뉘어져 있는 걸 보셨을 거예요. 분양도 역시 똑같습니다. 분양도 일반 공급, 특별공급으로 나뉩니다. 그리고 임대주택 특별공급에서 대학생, 청년, 신혼부부 등 신청자의 상황과 소득 수준에 따라서 공급 방식이 다른 것도 보셨을 겁니다. 분양에서는 이런 것이 생애 최초 특별공급, 신혼부부 특별공급 등으로 나타납니다. 간단하게 정리하면 주택 공급이란 분양과 임대다.
공급 주체에 따라서 공공분양, 민간분양 또는 공공임대, 민간임대로 나뉜다. 공급 형태에 따라서 일반공급, 특별공급, 그리고 잠시 뒤에 설명드릴 우선공급으로 나뉜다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특별공급을 조금 더 이렇게 세분화시키면 유형에 따라서 신청 자격과 선순위 등 모든 것이 다 달라집니다. 한마디로 굉장히 복잡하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복잡하기 때문에 내가 전략을 잘 짜면 내 집 마련이 충분히 가능할 수 있습니다. 주택 공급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알아봤으니 지금부터는 공급 형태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할게요. 저희가 주택 임대에 대해서는 앞서 많은 영상들에서 다뤄봤으니 이번 영상에서는 주로 분양에 대해서 집중해서 말해보겠습니다. 먼저 일반 공급입니다. 일반 공급은 말 그대로 일반적인 공급을 말해요. 말하자면 특별 공급과 우선 공급을 제외한 공급들이 다 일반 공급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반 공급의 대상은 공공분양과 민간분양이 좀 다른데요. 공공분양의 경우 해당 주택건설 지역에 거주하는 사람, 성년자, 그리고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고, 민간 분양의 경우 이 세 가지 조건들 중에서 무주택 세대 구성원 조건만 빼시면 됩니다. 이 말은 민간 분양의 조건이 조금 더 널널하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분양을 신청하는 행위를 청약이라고 하는데, 이 청약을 위해서는 우리가 잘 아는 청약통장이라는 게 꼭 필요합니다. 청약통장은 내가 아파트 살 의지가 있어요 라는 증표 정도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청약에 신청하려면 이 청약통장을 가지고 있어야 하는데, 청약통장 가입을 일정 기간 이상 했는지, 돈을 최소한 얼마 이상을 넣었는지에 따라서 입주자 선정 순위가 달라집니다. 그리고 지역에 따라서 요구하는 조건이 다 다른데요. 그래서 모든 지역에 맞출 수 있는 조건을 우선적으로 세팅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은 우선 공급입니다. 우선 공급은 행정구역이 변경하거나 주택 건설 지역의 변동으로 인해서 우선 공급 대상이 된 기존 거주자 또는 임대사업자를 대상으로 하는 공급인데요. 무슨 말이냐면 혹시 드라마 응답하라 1994 보셨나요? 그 드라마에 삼천포라는 인물이 나오는데요. 삼천포의 고향이 경상남도 삼천포라는 지역인데 여기가 1995년에 바로 옆에 있는 사천시와 통합이 되었습니다. 방금 일반 공급에서 분양 대상 1번이 해당 주택건설 지역에 거주하는 사람이라고 했는데요. 예를 들어서 삼천포에 공급될 예정인 아파트가 있다고 해볼게요. 근데 삼천포가 사천시로 통합되면서 원래 삼천포 사람만 청약을 넣을 수 있었던 아파트에 사천 사람들까지 전부 청약을 넣을 수 있게 된 거예요. 그러면 삼천포 사람들은 당연히 청약 당첨 확률이 이렇게 확 줄어드는 거니까 억울할 수가 있겠죠. 이럴 때 삼천포 사람들한테 먼저 우선권을 주는 게 우선 공급입니다. 같은 일반 공급 대상자들끼리 경쟁을 하는데 약간의 우선권을 준다는 뜻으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주택 건설 지역 변동도 삼천포 예시와 비슷하게 원래 주택이 건설될 예정이었던 지역의 사람들에게 우선권을 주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선 공급의 대상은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일단 복잡하니까 이런 게 있구나, 이 정도만 먼저 알아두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 영상에서 중요한 특별공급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특별공급은 정책적 배려가 필요한 사회 계층 중 무주택자의 주택 마련을 지원하기 위한 제도입니다. 주택 공급을 할 때 주택의 일정 비율은 특별공급 대상자에게만 제공이 되는데요. 일반적으로 공급 비율은 이러합니다. 아무래도 특별공급은 공공성을 띤 공급 형태이다 보니까 공공분양에서 그 비중이 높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특별공급은 무주택자의 주택 마련을 지원하기 위한 제도이다 보니까 특별공급 당첨 횟수는 한 세대당 평생 1회이며 한 세대에서 1인만 신청이 가능합니다. 만약에 같은 공고에 1인이 2건 이상 특별공급을 신청할 경우 무효 처리가 됩니다. 또한 서로 다른 아파트에 청약을 넣더라도 청약 당첨 발표일이 같은 곳에 특별공급 중복 신청을 했다면 모두 무효 처리가 됩니다. 다만 일반 공급과 특별공급은 중복으로 신청이 가능한데요. 특별공급에 먼저 당첨이 되면 일반 공급의 당첨 선정에서는 당연히 제외가 됩니다. 이 부분도 자세하게 들어가면 매우 복잡하지만 이번 영상에서는 러프하게 이 정도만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특별공급의 종류에는 생애 최초, 신혼부부, 외국인, 이전기관 종사자, 기관 추천, 다자녀 가구, 노부모 부양, 특별공급이 있습니다. 여기서 2030이 노려야 하는 특별공급은 생애 최초와 신혼부부 특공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다음 영상에서 아주 자세히 알아볼 예정입니다. 앞서 공공과 민간 분양에서의 일반 공급, 특별공급 비율을 말씀드렸는데요. 특별공급의 공급 비율은 또 이렇게 나뉩니다. 단 이 비율은 공공분양에만 적용되는 것이고 민간의 경우 공급 대상 주택의 사이즈 등에 따라 공급 비율이 다 달라집니다. 여기까지 정리하자면 주택 공급은 공급의 형태에 따라서 총 세 가지로 나뉘는데 일반 공급, 우선 공급, 그리고 특별 공급이 있다. 그리고 특별 공급에는 신혼부부, 생애 최초 특별공급 등이 있다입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하나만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일반 공급에서의 공공분양과 민간 분양의 1순위 요건인데요. 갑자기 이걸 왜 알아보느냐? 왜냐하면 다음에 업로드될 영상인 생애 최초 특별공급의 1순위 요건에 지금 말씀드리는 내용이 똑같이 나오기 때문이에요. 일반 공급에 대해서 알아보면서 1순위 요건에 대해서 미리 알아보면 나중에 생애 최초 특별공급을 이해할 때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일반 공급의 1순위 요건은 PD님의 표현을 빌리자면 개빡치게도 공공분양과 민간분양이 각각 다릅니다. 하지만 그 틀은 같아서 은근히 쉬운데요. 그러면 공공분양부터 차근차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공분양의 일반공급 1순위는 어느 지역이냐에 따라서 그 요건이 다른데요. 먼저 투기 청약 과열 지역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투기 청약 과열 지역이 뭔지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쉽게 말하면 사람들이 살고 싶어하는 지역들, 인기 많은 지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투기가 많이 일어나고 청약 경쟁이 높은 지역을 국가가 알아서 지정을 합니다. 그게 바로 투기 청약 과열 지역입니다. 서울 전체는 이미 투기 청약 과열 지역이고요. 그리고 수도권을 비롯한 광역시의 인기 많은 지역들 또한 대부분 투기 청약 과열 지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투기 청약 과열 지역에서 1순위가 되려면 다음 세 가지 요건 모두를 충족해야 되는데요. 1번 주택 청약에 가입한 지 2년이 지나야 하고 월 납입금을 24회 이상 납입해야 한다. 2번 세대주여야 한다. 3번 무주택 세대 구성원으로 과거 5년 이내에 세대 구성원 전원이 다른 주택의 당첨자가 되지 않았어야 한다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1번에서 월 납입금을 24회 이상 납입해야 한다인데 매월 정해진 납입일에 월 납입금을 넣었어야 한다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1순위가 될 수가 없어요. 공공분양은 이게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청약통장을 만들게 되면 매달 꼬박꼬박 납입금을 납부하시는 것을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투기 청약 과열 지역을 제외한 수도권 지역입니다. 이거는 투기 청약 과열 지역 조건 중에 1번만 충족을 하시면 되는데요. 주택 청약에 가입한 지 1년이 지나면 되고 월 납입금을 12회 이상 납입하시면 됩니다. 단 청약 과열 우려 시 각각 2년 24개월로 연장될 수도 있어요. 그리고 투기 청약 과열 지역을 제외한 수도권 이외의 지역도 1번 조건만 충족을 하면 되는데 조금 더 완화된 기준을 따르면 됩니다. 주택 청약에 가입한 지 6개월만 지나면 되고 월 납입금은 6회 이상만 납입하면 1순위가 될 수가 있어요. 여기도 또한 청약 과열 우려 시 조건이 각각 1년 12회로 연장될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위축 지역이라고 있는데 여기는 말 그대로 청약이 위축된, 쉽게 말해서 인기 없는 지역입니다. 여기는 주택청약 가입 후 1개월만 지나면 1순위가 됩니다. 하지만 지금은 전국 대부분의 지역에서 아파트 가격이 상승세를 나타내면서 청약 위축 지역 논의 자체가 사라진 상황이기는 합니다. 그리고 2순위는 이런 1순위가 되지 못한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이어서 민간 분양의 일반공급 1순위를 알아볼게요. 민간분양 일반공급 1순위도 역시나 공공분양처럼 어느 지역이냐에 따라서 그 요건들이 좀 다릅니다. 공공분양과 어떻게 다른지 공공분양 일반공급 1순위 조건과 비교를 하면서 말씀드릴게요. 1번에서 주택청약가입 2년이 지나야 하는 건 동일하지만 그 뒤는 예치 기준 금액을 납입해야 한다로 바뀝니다. 공공분양처럼 납부 횟수를 따박따박 채우지 않아도 예치 기준 금액만 청약통장에 들어있으면 1순위가 될 수 있다는 뜻이에요. 예치 기준 금액은 지역마다 그리고 주택의 사이즈마다 다 다른데요. 다음 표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2번 조건은 동일하고요. 3번의 경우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라는 것만 빼시면 됩니다. 나 말고 다른 세대원이 주택을 가지고 있어도 그 주택이 과거 5년 이내에 청약 당첨된 것이 아니라면 민간분양 일반공급의 1순위가 되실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여기 한 가지 조건이 더 추가가 되는데요. 그거는 2주택 이상 가진 세대에 속한 사람이 아니어야 된다는 뜻입니다. 다음으로 투기 청약과열 지역을 제외한 수도권의 경우 공공분양 일반공급 1순위와 조건이 동일하지만 역시나 납입 횟수 조건이 예치금 조건으로 바뀝니다. 그리고 공공주택지구 주택 공급 시 2주택 이상을 가진 세대에 속한 사람이 아니어야 한다는 것이 추가됩니다. 이어서 투기 청약 과열 지역을 제외한 수도권 이외의 지역도 내용은 비슷하지만 예치금 조건이 있는 것으로 바뀌고요. 위축 지역 또한 동일합니다. 자, 이런 조건들만 충족하면 민간분양, 공공분양에서 일반공급 1순위 조건이 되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1순위가 된다고 엄청 유리해지는 건 아니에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누구나 1순위 조건을 충족하기 때문에 이것은 그냥 통과 의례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또 가점제나 추첨제에 따라서 우선순위 조건이 좀 달라지는데 정말 간단히 말하자면 장유유서이고 짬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추후 일반 공급에 대해서 다루게 되면 자세히 알아볼 거고요. 일단 이번 영상에서는 앞으로 다룰 특별공급 내용들을 자세히 이해하기 위해서 우선 일반 공급의 1순위 조건만 확실하게 알아두도록 하자고요. 이렇게 해서 이번 영상에서는 아파트 청약에 대한 가장 기본적이고 중요한 개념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에 업로드할 영상은 생애 최초 특별공급에 대한 영상인데요. 이어서 업로드될 신혼부부 특별공급 영상과 함께 2030 여러분들이 내 집 마련의 꿈을 실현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저희는 다음에 더욱 유익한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